대략 103도에서 143도까지의 영역을 암영대라고 하는데요. 여기는 P파와 S파가 모두 관측이 되지 않았고 80도까지 여기서는 P파만 관찰이 되었습니다. 이걸 통해서 뭘 알아냈느냐. S파는 고체에서만 전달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관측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관측이 안 됐다. 그거는 여기 무슨 물질이 있을 것이다. 그리고 S파는 여기서 나타나지 않았으니 이 mantle과 구성 성분이 다른 어떤 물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고체가 아니면 액체와 기체가 있죠. 근데 기체가 아닌 이유는 이 핵 내부는 철과 니켈, 규소 여러 가지 성분으로 혼합되어 있습니다. 혼합물이면 끓는 점이 엄청 높아지죠. 근데 이 온도와 끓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여기는 액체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거를 알아낸 사람이 구텐베르크라는 사람인데, 그래서 이 mantle과 외핵의 경계를 구텐베르크 경계면이라고 합니다. 대략 2900km 영역이 있습니다.